사교육 없이 외대부고라는 전국 자사고를 진학을 하고 서울대 수시까지 붙었는데 정시로 서울대 의대로 온 거잖아. <laughs> 자기주도 학습의 대표 교과서 같은 그런 학생 같아 보인단 말이야.
어. 느껴지는 게 있었어. 부모님한테 딱 말했어. 저 혼자 하고 싶은데 학원 그냥 끊어주실 수 있냐?
두뇌 게임, 뭐 창의 수학 이런 문제가 조금 주가 되는 것 같던데.
진짜 어릴 때부터. 초등학교 때는 부모님이 무슨.
안녕하세요. 의예과 조시준입니다. 오늘은 대학전쟁 시즌2 우승의 주인공인 서울대팀의 든든한 맏형이자 제가 사랑하는 저희 동기인 육준형님을 모셨습니다. 준형이를 따라다니는 타이틀이 사교육 없이 서울대 입학, 수능 2개 틀림 뭐 이런 것들이거든요. 오늘 그 비법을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직접 자기소개 한번 부탁해.
안녕하세요. 서울대 의예과 23학번 육준형입니다.
먼저 대학전쟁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지.
아,
방송 나가고 주변 반응이 진짜 굉장히 궁금해. 어땠어? 막 학교 밖에서도 막 알아보고 막 그러나?
실제 오프라인 반응으로는 내가 지금 학원에서 일하고 있어서 대치동 쪽을 자주 가거든.
어. 어.
그 학원 근처 지하철역 갔을 때는 중학생, 고등학생 그런 친구들이 사인해달라고 막 <laughs> 교과서 이런 거 펼쳐놓고 <laughs> 사인해달라고 해줘야죠.
어. 어. 사인? <laughs> 해주셨나요?
당연히 해줘야죠.
아, 역시 팬 서비스 확실하구나.
이거는 다.
시준님 그러면 준영님 나오는데 대학전쟁 챙겨 보셨어요?
<laughs> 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아이.
뭐 오늘이라도 찾아보면은 <laughs> 좋습니다.
자, 와우부터 등록하러 가겠습니다. <laughs> 아니, 나도 이게 시즌 1, 2, 3 다 출연 제안을 막 DM으로 받긴 했거든?
어,
근데 나는 머리가 좋은 편은 아니라고 생각해서 이제 약간 잘해봤자 본전이다 이런 생각으로 <laughs> 고사를 했거든.
무슨 말이야?
근데 너가 처음 나온 걸 보고서 결심한 게 대단하다고 생각했어.
어.
어떤 배경이 있었니?
나도 시즌 1 때 처음 제안을 받았었는데 어떻게 진행되는 건지도 내용도 약간 긴가민가 해가지고 그때는 거절을 했었거든.
음. 음. 음.
근데 이제 1이 나오고 나니까 어?
음.
약간 퍼즐 풀고 문제 풀고 하는 것들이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더라고.
오.
그리고 시즌 1 문제들을 풀어봤는데 내가 좀 더 빨리 푸는 문제들도 있었단 말이야.
음. 오. <laughs> 어.
그래서 아, 이 정도면 해볼 것만 하겠는데 생각해서 시즌 2 때 지원을 하게 됐지.
야, 역시 멋있다. <laughs> 댓글 반응 보면 이제 육씨 가문의 자랑이다 그런 <laughs> 글이 있는데 막 개인적으로 기억에 남는 반응이 좀 있나?
어. 음. 아, 이게 진짜 아쉬운 건데 내가 그래도 나름 활약을 좀 했다고 생각하거든.
음. 어.
나름 개인 클립도 몇 개 뽑히고.
어.
근데 스포트라이트를 규민이가 많이 가져갔어.
어. 아, 아쉽네, 아쉽네.
그래서 약간 나에 대한 반응이 많진 않았지만 그래도 내가 나오는 장면들에서는 나름 만족할 만한 좋은 반응들이 많지 않았나.
아, 씬스틸러였다.
<laughs>
아, 근데 진짜 난 대학전쟁 문제를 보면 살벌하단 말이야. 이제 진짜 약간 두뇌 게임, 뭐 창의 수학 이런 문제가 조금 주가 되는 것 같던데 원래 그런 류 문제를 많이 좋아했던 건가?
그런 류 문제들은 진짜 어릴 때부터, 완전 유치원 때부터 저도 그렇게 문제를 풀고 퍼즐 풀고 수학 풀고 이런 류의 활동에 굉장히 흥미가 있었어.
음. 어릴 때부터. 오, 음,
초등학교 때는 부모님이 무슨 뭐 멘사 퍼즐 책 이런 거 사다 주시기도 했고, 그래서 그거 혼자 이제 풀면서 히히 하고 놀기도 하고, <laughs> 중학교 때는 퍼즐 동아리라는 걸 아예 내가 만들었어.
오, 오, 음. 와, 좋아했던 거네. 나 근데 대학 전쟁뿐만 아니라 중고등학교 때부터 퍼즐 동아리 아까 얘기 듣고도 놀랐거든? 힙합 동아리, 막 연극 동아리 이런 것도 막 했다고 들었어.
아, 아 맞아. 중학교 때는 마침 그 쇼미더머니, 고등래퍼 이럴 시즌이란 말이야.
그렇지.
그래가지고 아 너무 재밌다, 힙합 재밌다 라고 생각해서 힙합 동아리 들어가서 공연도 몇 번 했었고, 우리 고등학교가 동아리가 정말 많거든?
어. 음, 음, 음,
거의 100개가 넘게 있어.
학술 동아리 한두 개, 공연 동아리 하나, 뭐 운동 동아리나 봉사 동아리 하나, 뭐 이런 식으로.
분야별로 하나씩 하는 그런 거였거든.
음,
연극 동아리가 있길래 연극을 하면은 뭔가 앞에 나가서 발표하고 뭔가 딱 쇼하는 거니까 자신감 이런 걸 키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것도 있었고 재밌다고 느껴졌거든.
어, 어. 오, 약간 까면 깔수록 양파 같은 그런 스타일. 오. 자, 그럼 본격적으로 공부 얘기로 들어가기 전에 이제 입시 스펙부터 얘기를 해보자. 한번 이제 차례차례 읊어줄 수 있을까?
우선 나는 용인 한국외국어대학교 부설고등학교, 줄여서 용인 외대부고, 거기를 졸업했고 평균 내신은 1.7로 전교 5등으로 졸업을 했어.
우리가 17자에 외대. 어. 오, 오,
이게 수시 성적이었고, 그다음에 정시는 전과목 100분위 100, 그러니까 지구과학 하나 틀린 거지.
야, 오,
전체 모든 문제 중에서 영어 한국사까지 치면은 영어 하나까지.
야.
그래서 정시로 이제 서울대 의예과랑 연세대 의예과 지원해서 둘 다 붙었었고.
음. 아, 정시로 온 거야?
맞아.
오, 어,
수시는 사실 전교 5등이면은 서울대 의대까지 올 수 있는 정도는 아니거든.
아,
그래서 원래는 수시로는 서울대 수리과학부를 생각했어. 1차까지 붙고 뭐 자소서도 선생님 반응 좋게 잘 들어왔었는데 수능을 너무 잘 봐버린 거지.
음. 오,
그래서 2차 면접은 패스를 하고 정시로 서울대 의예과를 써서 들어오게 됐어.
패스했구나. 와, 나도 수신 줄 알았어. 오, 그러면 원래부터 의대를 목표로 한 건 아니었네?
<laughs>
서울대 수리과학부 쓰려고 했다가 그냥 이제 의대 성적이 나와서 쓴 건가?
음. 계획은 어땠었냐면, 원래는 그냥 수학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고등학교 입학할 때부터 난 서울대 수리과학부를 가야지 하고 생각이 있었어.
음, 음,
그런데 사실 이제 수리과학부는 막 영재고 과학고 이런 쟁쟁한 친구들이 오는 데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은 사실 거기서 꽤나 탑급을 찍어야 내가 수학으로 나중에 뭔가 뭘 이루고 아니면은 수학만으로 뭔가를 먹고 살고 뭐 이런 걸 할 수 있을 텐데, 내가 그 정도로 수학을 잘하고 좋아하는가를 좀 고민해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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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제 내가 고등학교 수학을 공부하면서 느낀 게, 내가 좋아하는 거는 그냥 문제풀이를 좋아하는 거지 수학이라는 학문을 좋아하는 것 같지가 않더라고.
아, 어, 음,
아, 이렇게 어떻게 보면 알량한 <laughs> 마음가짐으로 내가 거기서 잘 할 수 있을까?
아, <laughs> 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고, 언제나 보험용으로 정시 준비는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계속 했었어.
어, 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내가 뭐 진로를 마음대로 바꾸더라도 생기부 상관없이 그냥 원하는 과를 그때 들어갈 수 있으니까.
맞아. 진짜 보험이지.
그래서 정시가 잘 나오면 서울대 의대를 가고, 만약에 그냥 수시 성적이 정시보다 높으면은 서울대 수리과학부를 가자, 이런 마인드로 접근을 했었어.
음. 오, 어. 그러면 막 그렇게 진로 고민이 있는 그런 케이스는 아니었겠다.
그치. 수시의 어떤 생기부 하나를 관통하는 큰 진로는 있었어서 그거대로 3년 활동을 쭉 하며 했고, 그거에 병행해서 정시 공부를 한 거니까 어떻게 되든 둘 중에 하나는 얻어갈리지 않을까, 그런 거였지.
음, 음, 음. 투트랙이었네, 말 그대로. 근데 너는 학원을 안 다녔다면서 중고등 통틀어서 사교육 없이 외대부고라는 전국 자사고를 진학을 하고 서울대 수시까지 붙었는데 정시로 서울대 의대로 온 거잖아. <laughs> 그치? 나 벽이 좀 느껴져.
아.
그런데 그냥 노력한다고 되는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너만의 학습 비결 같은 게 좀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떤 게 좀 있을까?
음. 내 실력이나 이런 거에 대한 메타인지가 조금 높은 편이었었던 것 같아.
메타인지.
중학교 때부터. 내가 이 과목을 혼자 공부했을 때 할 수 있겠다 없겠다라는 게 대충 처음 공부하다 보면은 느껴지는 게 있었어.
음, 음,
대표적으로 내가 수학, 과학 같은 경우는 일단 어쨌거나 선행을 혼자 나가봤거든. 정확하게 말하면은 뭐 중학교 1학년 때까지는 아무래도 학원을 조금 했었지.
음, 어, 음,
학원을 했었는데 학원 진도랑 내가 이해해서 문제 푸는 속도랑 안 맞는다는 느낌이 드는 거야, 내가 스스로.
음, 오, 오, 오,
그래서 부모님한테 딱 말했어. 저 혼자 하고 싶은데 학원 그냥 끊어주실 수 있냐?
오,
성적 잘 받아오겠다. 이런 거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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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실 베팅을 한 거지. 성적 안 나오면 나는 할 말이 없는 거야. <laughs> 나는 그냥 학원 가야 되는 사람이 되는 거야. 근데 내가 혼자 해서 잘 되면은 굳이 갈 필요 없는 사람이 되는 거니까 자신 있었거든.
음, 음, 음,
내가 혼자 할 자신 있었거든. 그리고 한번 그렇게 말을 뱉었으면은 보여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그것 때문이라도 열심히 하게 된 것도 있었고, 그래서 수학과학 같은 거는 혼자 했는데 잘 돼가지고 이거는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지.
주워 담아야지. 음, 음, 음,
근데 유일하게 내가 영어 하나는 <laughs> 너무 재미가 없어가지고, 언어잖아.
어, 음,
문제 푸는 게 아니라 외우고 익히고 이러는 거니까 아, 내 스타일이랑 안 맞더라고.
말하고 익히고, 그치. 음,
그래서 그것 하나는 이제 중학교 3년 동안 학원을 다녔어 사실.
아, 그랬구나.
근데 고등학교 와서는 그것도 이제 안 다녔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비결이라고 한다면은 반복학습.
음,
부모님이 이렇게 하라고 시켰던 건지 아니면은 내가 스스로 이게 맞다고 판단했던 건지는 기본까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한 번 배운 범위를 무조건 다시 반복해서 보는 습관이 들였어.
음, 음,
고등학교 와서 아니면 중학교 때 친구들이 막 나는 선행을 몇 바퀴 돌렸어 이런 말을 듣고 제일 안타까웠던 게 뭐냐면은, 분명히 중학교 때 고등학교 선행을 돌렸다면서 고등학교 때 그거를 다시 보고 있는 거야.
맞아, 다시 보고 있는 거.
그러면 사실 의미가 없는 거잖아. 까먹은 거잖아.
그렇지. 할 필요가 없었던 거지, 처음에.
그러면은 예전에 했던 시간이 사실 날아간 거나 마찬가지인 거고. 그래서 나는 어떤 식으로 진행을 했냐면, 내가 중학교 수학 선행을 해. 2학년 1학기 선행을 해. 그래서 개념을 배우겠지. 그러면은 2학년 2학기 선행을 나가면서 2학년 1학기 문제를 푸는 거야.
음, 뭐 약간 다지는 느낌으로 이제.
그러면은 병행으로 들어가니까 두 번 반복되겠지. 그 다음에는 이제 2학년 2학기 문제를 풀고 2학년 1학기 심화를 풀고 그 다음에 뭐 3학년 1학기 개념을 조금씩 보고, 개념, 문제, 심화 이 세 가지가 항상 병행으로 들어가도록 내가 학습을 진행을 했거든.
상황. 음, 음,
그렇게 하니까 베이스가 엄청 단단하게 다져져 가지고 실제로 그 중3에 올라갔을 때 그 과목을 공부를 거의 안 해도 되는 거야.
음.
그래서 시간 세이브가 많이 됐고 빈 시간에 다시 선행을 나가고 이런 방식대로 진행을 할 수 있었다 보니까 그런 점이 꽤 좋았던 것 같아.
근데 이거 약간 정석적으로 굉장히 잘한 공부잖아.
그렇다고 <laughs> 볼 수 있지. 뭔가 이론적인 것 같긴 한데 그게 잘 먹히더라고 확실히.
이거, 어, 약간 시행착오 같은 건 없었어?
물론 하다가 어떤 심화 파트가 너무 어려워서 안 넘어가는 부분이 있었지. 처음에 내가 심화 풀었던 게 블랙 라벨인데 그냥 반타작이 나는 거야.
음. 어,
와, 이제 자존심에 상처가 많이 났지.
그지, 그지, 그지.
난 그래도 수학을 좀 좋아하고 잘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틀린 문제도 쭉 나가고 일주일 뒤에 다시 봤어.
음,
또 틀리겠지?
그렇지.
그 중에서 한 또 절반 맞고 절반 틀릴 거야. 또 일주일 뒤에 다시 봤어.
음,
절반 맞고 또 절반 틀려.
음.
이렇게 하도 한 세 번 정도 틀린 문제는 사실 내 힘으로 알 수 없는 문제인 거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럴 때는 이제 뒤에 있는 해설서를 그때 가서 봤고, 그런 식으로 하니까 한 권이 내 거가 된다라는 느낌이 오더라고.
안 되지. 음, 음.
모든 문제를 맞힐 때까지 그 문제집을 푸는 거니까 그런 식으로 반복 학습을 했던 게 꽤나 중요했던 것 같아.
어, 그러면 이제 수학 같은 경우에는 개념, 문제, 심화를 세 가지 탑을 세우면서 각각 공부를 할 때는 맞을 때까지 다시 풀고 다시 풀고 다시 풀고.
그렇지. 음, 그렇지. 너무 어려우면 뭐 한 달 뒤에 다시 풀 수도 있어.
음.
그러면 그 사이에 머리가 자라 있거든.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은 다시 돌아왔을 때 알아서 풀릴 거야.
어. 아, 진짜 성장기라는 게 좀 있는 것 같더라고.
음,
나도 워낙에 정말 국어를 못했었거든?
어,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다시 보면 그때는 생각이 안 됐던 게 다시 생각이 돼.
그치, 그치.
그래서 머리가 깬다, 뭐, 머리가 자란다 이런 느낌이 좀 드는 것 같더라고.
마지막 방법으로는 시험을 보는 게 있었어. 어쨌거나 내가 혼자 문제집 푸는 것만으로는 뭐 풀리긴 하더라도 그게 진짜 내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는 사실 알 수가 없거든.
음. 아, 그렇지.
왜냐면은 어떻게 보면 우물안 개구리인 걸 수도 있는 거고, 우리 중학교 범위에서만 보고 이 문제집 범위에서만 보는 거니까.
어, 주어진 유형에서.
그래서 찾아보면은 다른 학교 시험지 받는 사이트들이 있단 말이야.
그치, 그치.
그래서 조금 어려운 중학교들 시험 문제 받아가지고 시간 재고 한번 풀어보고, 아, 내가 이런 거는 잘 못하네, 이런 문제도 있었네 하면서 객관적인 내 실력을 항상 점검을 했었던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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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고등학교 선행 나갈 때는 항상 모의고사.
모의고사.
모의고사는 이제 전국 단위니까 등급 컷이라는 게 있고, 이걸 내가 상위 몇 퍼센트인지가 보이고 이런 게 있으니까 내 선행이 얼마나 잘 돼 있는지를 체크할 수 있는 좋은 도구가 되는 것 같더라고.
음. 근데 이렇게 사교육이 없이 이렇게 혼자 혼자 뭔가 해나가려면 메타인지가 좋은 편이라고는 했지만 얼마만큼 하고 있는지도 파악하는 게 어려운 일일 수 있잖아. 그게 어떻게 가능했는지 좀 듣고 싶어.
초등학교 때는 이제 어머니가 문제집을 사다 주시고 뭐 매일매일 이만큼 풀어 이렇게 페이지 접어줘서 할당량을 내주시잖아.
음, 음, 음.
그런 습관이 이제 초등학교 때 좀 들어가지고 중학교 때도 일정 양씩 그렇게 꾸준히 공부하는 게 어떤 습관이 들었던 것 같아.
습관.
조금씩이라도.
음,
이제 내가 스스로 계획을 세워야 되니까 전체 분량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단원들이 쪼개져 있겠지.
한 문제집에 대충 몇 개의 소단원이 있는지가 보이잖아.
그렇지.
그러면은 내가 이 한 권, 즉 한 학기 분량을 얼마 만에 끝내고 싶은지를 먼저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도 한 3달 만에 끝내고 싶다 하면은 그 전체 페이지를 3달로 나누면 되는 거지.
아, 음, 그렇지.
그러면은 하루에 한 3페이지 정도가 나오거든.
음, 음,
얼마 안 되잖아. 물론 아까 말한 병행을 하기 때문에 사실 곱하기 3이긴 해.
어, 그렇지.
다른 거랑 같이 가서 어쨌거나 하루에 두 페이지 문제 푸는 거니까 매일매일 그냥 슥슥슥슥 해서 넘기고 왠지 오늘 필이 좀 잘 받는데 싶은 날에는 좀 더 넘겨서 하고 그냥 꾸준히 할 일을 한다 라는 느낌으로 접근했었던 것 같아.
<laughs> 에, 음, 한 페이지 더 하고. 음,
그러면 자연스럽게 내가 계획했던 그 큰 시간 안에 끝나게 되고 다음 단계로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되고 학습이 진행이 됐었어.
음. 정말 재밌어 했구나. 어.
<laughs> 약간 좀 그래.
나 고등학교 때를 떠올려 보면 기출문제집 두꺼운 거 있잖아.
어. 음, 음.
한 1800문제 되는 그런 거를 방학 때 끝내보자!
어어어어어.
이러고서 이제 일주일 정도 계획을 짜온단 말이야.
어.
그럼 하루에 막 200문제씩 풀어야 되잖아.
아, 200문제는 어려워.
그래서 죽을 것 같았거든, 정말. 그러니까 하겠다고 계획을 세우는데 내가 왜 했지? 이걸 정말 하는 게 맞을까? 이런 생각이 자꾸 들면서 괴로운 거야. 근데 이거를 혼자서 이제 꾸준히 할 수 있다는 건 정말 좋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 같아.
내 경험상 하루에 50문제를 풀면 조금 힘들어지기 시작하는 것 같아.
어,
내가 그 병행을 하면 좋은 점이 뭐냐면은 어쨌거나 계속 새로운 내용이라서 덜 질리는 게 있거든.
음, 어. 아, 그러네.
똑같은 거를 200문제 푸는 것보다 50, 50, 50, 50 푸는 게 그나마 더 덜 질리는 게 있을 거야. 그런 측면에서라도 병행을 하는 게 좋지 않나.
이걸 몰랐네.
<laughs>
근데 진짜 듣다 보면 나는 학원을 다니면서 공부를 했잖아. 학원을 다니면서 어떻게 공부하는지도 주워 들었고 이제 그걸 실제로 실천해 보기도 했고 잘 안 되기도 했고 이러면서 나는 되게 좌충우돌하면서 공부를 해나갔던 것 같거든.
음, 음.
근데 너 얘기를 들으면 그야말로 교육서 같은 데 나오는 이제 자기주도 학습의 대표 교과서 같은 그런 학생 같아 보인단 말이야.
어.
부모님이 주로 어떤 부분에서 서포트를 해주셨는지도 좀 궁금해.
뭔가 나를 강제로 뭐를 시키는 스타일은 확실히 아니셨어. 물론 내가 먼저 제가 혼자 잘 할 테니까 터치하지 마세요.
알아서 잘하니까. 어.
약간 중2병이랑 섞인 거지. 약간 부모님 간섭받기 싫어하는 그 시즌 있잖아.
아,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거랑 합쳐져서 아, 뭐 자꾸 나보고 뭘 해라 뭘 하라고 하는 게 너무 싫었던 거지.
음. 알아서 할게요. 근데 진짜 알아서 하는.
협상인 거지 사실.
야, 이거,
<laughs> 그런 느낌으로 했는데 진짜로 믿어주신 게 컸지.
음, 음,
만약에 중간에 부모님이 툭툭 건드렸으면 나는 이제 화나서 공부를 안 해버렸을 수도 있어.
음. 아, 신뢰관계가 중요해.
그렇지. 서로 믿었으니까 결과 잘 나오고 그걸 믿어주시고.
음,
실제로 또 어떤 것도 있었냐면 우리 중학교 시즌이 딱 오버워치 엄청난 게임들이 나올 시즌이었단 말이야.
배그. 그렇지.
그걸 안 하고는 학교 생활을 할 수가 없어.
맞아.
근데 아버지가 이제 PC방에 가는 거는 굉장히 안 좋아하셨어. 밤 늦게까지 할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게임을 할 거면은 차라리 게이밍 컴퓨터를 사주겠다.
어,
집에서 해라 그냥. 이렇게 된 거지. 그래서 낮 동안에는 게임을 하고 밤에 공부를 하고
나도 집에서 게이밍 컴퓨터로 게임했으면 서울대에 갈 수 있었을 것 같아.
<laughs> 거지.
나는 중학교 때 몰래 PC방을 가긴 했었거든, 몇 번.
아.
아, 그랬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예방을 해주시는구나.
그런 것도 있었고 그래도 중간중간에 내가 이거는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라고 하면은 그 지점에 대해서는 바로바로 뭐 사다 주시고 이런 게 있대 하고 강제는 아니고 권장, 권고 뭐 이런 정보만 전달해 주시는 이런 역할을 하셨어.
음, 음, 음. 툭툭 던져주고.
나는 그 중에서 내가 생각하기에 좀 도움이 될 것 같은 거를 받아 먹고 이런 느낌으로.
어.
이 즈음에서 이런 훌륭한 중2병 학생이 되려면 <laughs> 이제 초등 시기를 어떻게 보내야 될까 궁금해하시는 시청자가 많을 것 같아.
초등학교 때는 부모님이 쪽을 엄청 많이 시키셨어.
그치. 중학교 시기에도 사실은 최상위권이었던 거잖아. 가능했던 이유를 몇 가지 좀 꼽아볼까?
일단은 첫 번째로는